안녕하세요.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. 다육이는 상식. 오늘의 주제는 에셀리아나 관찰하기입니다. 루루 친구가 지난 9월 12일 날 5개월 전에 이 에셀리아나 25촉을 샀습니다. 25촉을 구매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예쁘게 지금 번식을 시켰는데, 지금 이 번식이 그동안 어떻게 됐는지도 관찰할 겸 두루두루 지금 살펴보는 중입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9월 12일 날 첫 출발해 가지고 25촉으로 출발해 가지고 여기까지 지금 마지막으로 11월 30일 날 마지막으로 지금 잇꽂이를 했답니다. 물론 촉수가 작으니까 벌레잡이 제비꽃은 번식력도 왕성하게 잘 되고 그냥 얹어만 놓도 잘 되는 스타일이어 가지고, 그리고 이 자체가 또 우르륵 떨어지는 성향도 있고 해가지고 예쁘게 예쁘게 많이 많이 번식하고 싶어서 지금 잇꽂이를 많이 지난번에 했었죠. 그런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지금 좀 휑합니다. 휑한데 여기는 지금 수태로 지금 잇꽂이를 해 놓은 상태고, 나머지는 지금 보면은 생이끼로 지금 전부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여기 물이 말라서 지금 건조한데 여기 유리관 속에는 생이끼가 오히려 벌레잡이 제비꽃보다 더 이쁘죠? 이렇게 이끼도 아주 파릇파릇하게 자라나니까 굉장히 예쁘네요. 물론 물을 주면은 더 예쁘고 초록 파릇파릇한 게 더 예쁘답니다. 지금 이제 물이 약간 고픈 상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벌레잡이 제비꽃은 물을 많이 좋아하지만은 이 겨울에는 건조하기 때문에 오히려 장마철 외에는 물을 좀 줘도 큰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영상이 10도 이하 좀 추운 곳에서는 물을 많이 주면은 좀 그렇지만은 영상 10도 이상 되는 상황에서는 물을 많이 줘야만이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 지금 11월 30일 날 잇꽂이한 아가들을 보면은 한 절반 이상은 잇꽂이가 탈락을 했습니다. 절반 이상은 잇꽂이가 탈락하고, 그런데 재미있는 거는 보면은 요렇게 안에 보면은 안에 보면은 초점이 안 맞네요. 안에 보면은 그냥 말로 하겠습니다. 안에 보면은 잎이 요런 사이 옆에 기관모태 같으면은 잎을 몇 동강 동강동강 내도 거기에서 잎이 많이 나오죠. 그렇듯이 이것도 보니까 옆에서 이 옆 부분에서도 잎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나오고 있으니까 온도만 잘 맞추면은 생장점에서만 끝에서만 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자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옆에서도 바닥으로 눕혀 놓으면은 옆에서도 많이 자구가 나오네요. 그런데 지금 보니까 잎은 많이 손실됐지만 요렇게 손실됐지만은 옆에서 지금 한 입장에서 몇 개의 자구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많이 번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루루 친구가 이거를 11월 30일 날 진행을 했더니 그때 9월 달에 할 때는 자구가 엄청 잘 그냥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뽀록뽀록 잘 나옵니다. 잘 나오는데 11월 달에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렇게 자구 번식을 시켜 잎꽂이를 해놨더니 잎꽂이가 되지 않더랍니다. 그런데 온도를 햇볕도 물론 부족하지만은 온도를 좀 많이 높였습니다. 최고 온도가 루루 친구 방에는 15도 정도까지 10도에서 15도 정도였는데 잎꽂이가 나오지 않는데 그래서 얘네들을 좀 온도를 더 많이 높였습니다. 낮에는 햇볕을 보여주고 밤에는 보온을 해가지고 온도를 거의 15도에서 20도 사이로 밤에는 온도를 높여주니까 요렇게 자구들이 나오기 시작하더랍니다. 지금 보시면은 거의 100% 지금 자구가 나왔답니다. 요렇게 지난번에 봤을 때는 자구가 나오기는 했지만 아주 100%는 아니었죠. 근데 지금 거의 100%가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답니다. 그리고 보면은 한 10도에서 15도 사이로 햇빛, 인공 조명이라도 햇볕 그 바 두 개를 충분히 쐬어줬더니 요렇게 꽃도 맺어준답니다. 꽃을 맺어주는데 자구는 그때 나오지 않더랍니다. 자구는 나오지 않는데 자구는 한 15도에서 20도 정도 온도를 높이니까 요렇게 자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
그런데 장소가 좁은 관계로 요 두 개는 온도를 높여주고 요거는 실온 상태에서 그냥 내뒀던 자구가 안 나와서 요거는 좀 더 따뜻한 방으로 옮겼더니 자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구는 잘 나옵니다. 근데 또 문제점은 여기 지금 수태로 키우는 아가랑 여기 생이끼로 지금 키우는 아가랑 두 종류가 있는데 성장하는 거 보니까 수태로 잇꽂이 해 놓은 거는 무름이 와서 이렇게 절반 정도 손실이 됐는데 요거는 손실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생이끼 위에다 얹어 놓은 거는 손실된 게 하나도 없이 그대로 100% 다 생존했답니다. 그러므로 아마 수태도 물론 좋지만은 생이끼에다 하면은 아마 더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무름 증상 없이 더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뒤에 보면은 또 관찰은 유리병 속에다가 요렇게 예쁘게 지금 장식했는데 생각보다 에셀리아나는 지금 성장 아주 파릇파릇 힘은 좋고 따글따글 잘 자라는 반면에 이끼가 엄청 엄청 잘 자라네요. 이끼는 엄청 엄청 잘 자라는데 보면은 에셀리아나는 요렇게 예쁘게는 자라지만은 성장은 크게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굉장히 힘이 좋고 건강해 보이죠? 뭐 건드리면 우르륵 떨어지는 잇꽂이 같지 않게 지금 굉장히 짱짱해 보입니다. 여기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흙에다가 이렇게 심어 놨답니다. 흙에다 심어 놓은 거는 더 탄탄해 보이죠? 잎이 짱짱하고 더 탄탄하게 흙에다 심어 놓으면은 더 짱짱하게 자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나가다 뽑기가 있어 가지고 루루 친구가 요런 데도 한번 하면은 재미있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한번 요렇게 한번 얹어 놔 봤답니다. 어떠신가요? 어떤 화분이 제일 이쁜가요? 에셀리아나 보는 느낌으로서 화분 선택을 했는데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